네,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퍼뜨린 중간 숙주동물이 뭘까에 대해서 한번 말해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, 이 세계적인 이슈인 코로나 바이러스를 직접적으로 퍼뜨린 게 과연 박쥐일까요? 코로나 바이러스 하면 떠오르는 악몽이 사스입니다. 이 사스 역시 박쥐로부터 바이러스가 나온 거지만 직접적으로 바이러스를 퍼뜨린 동물은 박쥐가 아니에요. 박쥐로부터 어떤 동물이 바이러스를 이제 전염받아서 그 중간 숙주로서 우리 사람에게 바이러스를 옮긴 것입니다. 즉 사스도 그렇고 이번 세계를 공포에 떨게 하고 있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역시 박쥐로부터 직접적으로 사람들이 감염된 것이 아닌 중간 숙주 동물로부터 사람이 감염된 것입니다. 한번 사스의 경우를 예로 들어볼게요. 박쥐의 사스 바이러스가 사양 고양이로 전염이 되고 이 사양 고양이가 인간을 전염시켜서 이 사스 사태가 발생한 거예요. 즉 사스 사태의 중간 숙주 동물은 바로 사양 고양이였습니다. 그러니까 박쥐가 직접적으로 인간을 감염시킨 게 아니에요. 그러면 지금 현재 네이버 실시간 검색어 그리고 다음 실시간 검색어 최상위권에 있는 이 녀석이 가장 유력한 코로나 바이러스 중간 숙주 동물로 추정이 됩니다. 바로 천산갑입니다. 왜 전문가들이 이 천산갑을 중간 숙주 동물로 생각을 하고 있냐? 이 천산갑 균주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상동성이 무려 99%라고 합니다. 여기서 상동성이 뭐냐면 같은 종이나 다른 종 개체들 사이에서 존재하는 유전자 및 단백질의 유사한 성질을 말해요. 물론 좀 신뢰성이 떨어집니다. 왜냐하면 중국 정부, 중국 대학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이기 때문에. 중국 화난농업대학 연구진은 자 이제 어제 기준이죠. 야생 동물한테서 추출한 1000개 샘플을 검사한 결과 천산갑에서 나온 균주 샘플과 확진 환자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게놈 서열이 99% 일치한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. 아니 그럼 도대체 중국에서 만약 중국 말이 맞다라고 하면 신뢰성이 떨어지지만 현재 나온 언론, 뭐 우리나라 메이저 언론에서도 지금 막 보도하고 난리니까 만약 그들의 사실이 맞다면, 그들의 말이 맞다면 도대체 이 천산갑으로 뭘 하길래, 도대체 뭘 하길래 그들이 감염됐을까? 천산갑은 이제 멸종 위기 동물이에요. 그래서 사실 보호를 받아야 마땅한 동물입니다. 그러니까 뭐 사냥을 하거나 죽이거나 잡아먹으면 당연히 안 돼요. 그래서 유명 액션 배우인 성룡도 이 천산갑 보호 캠페인 홍보에 참여했을 만큼 역시 중국에서도 이 잡아먹으면 불법입니다. 그만큼 보호를 하고 있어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중국이잖아요. 중국 등에서는 고가에 밀거래되고 있습니다. 불법으로. 그러니까 고기나 비늘 등이 되게 보양, 몸 보신에 좋대요. 그렇게 믿는 사람들이 많대요. 그러니까. 그래서 밀렵이 끊이지 않다라고 합니다. 오늘 정보는 여기까지고요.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